이십일 세기 정보화 시대. 여기저기 어디를 둘러봐도 사람들은 스마트폰을 손에서 내려놓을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이와 더불어 생겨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웹상에서 이용자들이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로 트위터, 싸이월드, 페이스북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런 에스엔에스계에서 최근 각광받고 있는 것이 있죠. 바로 익명 커뮤니티 사이트입니다. 자신의 생각을 익명의 힘을 빌려 자유롭게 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는데요. 우리 학교는 쿵이라는 커뮤니티와 페이스북 대나무 숲을 통해 학우들의 자유로운 의사소통의 매개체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 익명 커뮤니티 페이지 페이스북 건국대학교 대나무숲을 자주 보는데요. 어, 제가 직접 사연을 제보한 적은 없는데 어, 그렇게 사람들이 실명을 이런, 실명을 말하고 고민을 얘기하기 힘든 고민들을 제가 그거를 무기명으로 올라왔을 때 읽고 제가 댓글로서 그 사람들이랑 더 많은 소통을 할 수 있어서.
어, 대나무 숲을 그냥 종종 봤는데 그냥 익명을 통해서 올린 그 사연들을 보고 저도 공감하고 소통하는 창구로 대나무 숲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익명 커뮤니티 사이트에서는 자신의 신분을 밝히지 않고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습니다. 이는 평소에 대화하기 어려운 주제인 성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인데요. 십구 금 익명 커뮤니티의 탄생 역시 성에 대한 자유로운 소통을 위한 것 때문입니다. 익명의 힘을 빌려 자유롭고 원활한 소통을 위해 만들어진 익명 커뮤니티 사이트. 저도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용하면서 무엇보다 좋았던 점은 평소 말하기 어려웠던 부분을 시원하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나 성에 관한 것은 사회 풍조나 분위기에 맞지 않아 편하게 말할 수 없었는데 익명의 힘을 빌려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게 나쁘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최근 이런 십구 금 익명 커뮤니티 사이트에 대한 여러 부정적인 시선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희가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학교 십구 금 커뮤니티 사이트인 대학생의 성적관리입니다. 익명 커뮤니티 사이트인 대나무숲에서 성을 매개로 소통하기 위해 만들어졌는데요. 적나라한 묘사와 평소 대화에 금기시되는 단어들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러한 십구 금 익명 커뮤니티 사이트의 등장이 학교 이미지를 실추하고 그에 대한 피해가 고스란히 학생들에게 갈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애초에 건국대학교 뽕나무 숲이라는 이름에서 대학생의 성적관리라는 이름으로 바뀐 건 역시 학교 이미지 실추에 대한 걱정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사이트들은 오히려 그 학교의 이미지를 좀 실추시킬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예전에 제가 어떤 그 다른 학교의 커뮤니티 글을 봤는데 그래서 뭐 막 노약자나 아니면 장애인 같은 약자들을 왜 우리가 배려해야 되냐라는 식으로 글을 썼거든요. 그런 거를 보면서 저는 되게 그 학교에 대한 이미지가 좋았었는데 약간 좀 이미지가 나빠졌어요. 뭐 이거를 보면 아 뭐 우리 학교에서도 만약에 이런 사이트가 생기면은 그 막 분명히 여성을 혐오하는 사람들이 뭐 글을 올릴 수도 있고 또 다른 그런 약자들을 좀 싫어하는 사람들이 글을 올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만약에 다른 학교 학생들이 그런 글을 읽었을 때 우리 학교에 대한 이미지가 되게 나빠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네, 좀 이런 십구 금 사이트에 대해 좀 부정적으로 생각합니다.
또한 익명의 힘을 빌려 일어날 수 있는 각종 언어 성희롱이나 성추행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할 것인지 의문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한편 이에 대해 일각에서는 표현의 자유에 대한 과도한 침해다라는 의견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성인이 된 대학생에게 성에 대한 자유로운 소통은 합리적이며 외설적이고 자극적인 성의 이야기만을 생각하는 일부 사람들의 편협한 시각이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다 성인이고, 그리고 그런 자유로운 주제로 대화할 만한 곳이 마땅치 않으니까 그런 곳에서라도 주의도 또 명확한 것 같고, 그러면은 딱히 문제될 건 없다고 봐요. 마녀사냥 같은 경우도 딱히 뭐 방송통신위원회에서 뭐 제재를 한다거나 그런 건 없거든요. 그래서 대학생인 만큼 나름 그 에스엔에스 활용하면서 좀 이렇게 자유로운 공론의 장을 만든 것 같아요. 괜찮아요.
또한 십구 금 커뮤니티에 주의사항이 충분히 기재돼 있고 이 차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다양한 수단들이 만들어져 있어 성희롱과 성추행에 관한 문제는 충분히 대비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음은 저희와 서면으로 인터뷰를 진행한 우리 학교 십구 금 익명 커뮤니티 사이트 대학생의 성적관리 관리자들의 답변입니다. 대학생의 성적관리 십구 금 익명 사이트를 기획한 동기는 무엇입니까?
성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대학생이 성에 대해서 익명으로 소통할 만한 괜찮은 공간이 부족한 것이 평소 안타까웠어요. 그나마 대학생들 사이에서 활성화되어 있는 대숲에서는 십구 금 제보를 하는 것이 불가능하니까 페이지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애초 건국대학교 뽕나무 숲이라는 타이틀로 기획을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대학생의 성적 관리라는 타이틀로 수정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대나무 숲에서 진행되었던 페이지 개설과 관련한 의견 수렴에서 건국대학교의 명예가 실추될 수 있다는 지적이 있어 이를 수용한 것입니다. 한편으로 굳이 건국대학교 학생에 제한하여 페이지를 개설할 필요성이 없다는 관리자 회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에 따라 페이지의 명칭에서 건국대학교를 빼고 새로운 이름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관리자로서 이용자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 있으십니까?
실명으로 댓글을 다실 때 격한 표현을 조금 자제해 주셨으면 해요. 익명 댓글은 저희가 수정하거나 필터링할 수 있지만 실명으로 남기신 댓글을 임의로 바꾸거나 제재하는 게 옳다고 생각하진 않아서요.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혹여 댓글로 인해 제보자가 신고를 하게 되면 저희가 댓글 다신 분을 보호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금기시되는 이야기를 시원하게 말할 수 있는 대화 창구, 대학 이미지를 실추하는 불필요한 커뮤니티, 양날의 칼과 같은 십구 금 익명 커뮤니티 사이트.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이에 대한 논란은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